아, 자, 자, 일단은 손 풀러. 저 테이 파라모 솔로 한번 가보. 솔로 장인.
뭔 소리야?
어, 잠깐만. 됐다. 아, 배그 요즘 너무 재밌어. 배그 개꿀재미야. 파라모 하늘 제발 저 좋은 거 나왔으면 좋겠다. 미래가 아니고 현실 아니야? 어? 솔로가 말이야. 현실 그냥 진행형 아니야? 아이엔지 아닌가요? 미래가 아니고? 저 단어를 좀 잘못 쓰신 것 같은데 한번 생각해보세요. 아이엔지인가요? 그치 그치. 그 미래라고 하면 안 되지. 현재 진행형 아이엔지라고 했어야지. <laughs> 나이 들어서 친구 만들기 <laughs> 개 힘들대. 주변에 외국인 노동자들 뿐이라. 아, 그것도 참 그래. 친구 만나기가 너무 힘들어. 그러게 어쩌라고요? 아휴, 저기 우리 외로운 사람들끼리 어? 친하게 지냅시다. 아르카지아님 사과합시다. 자, 자, 사과, 저 우리 악수합시다. 우리 친구도 없는데 우리가 이렇게 싸워서 되겠습니까? 우리 친구합시다. 악수? 가위? 아, 졌네. 죄송합니다. <laughs> 그래, 우리 다 친하게 지내야지. 어? 우리가 싸워서 이득 볼 게 없어. 진짜 만들 저기가 없어. 아니, 제가 예전에는 아주 예전에 이제 동네 그 이제 동네 어떤 남자애인데, 남자애라고 표현하기 좀 그러지만 헌팅 받은 적이 있었는데 번호를 이렇게, 이렇게 주고 받았어. 그냥 친구처럼 진 동네 친구 하자고. 어, 그래갖고 만났는데, 아, 개노잼인 거임. 만났는데 막 그때 먹은 것도 기억나. 조개, 조개찜을 같은 걸 먹었나? 아무튼 그 무슨 뭐였죠? 조개 아니 아니 무한 무한 리필? 약간 그런 거 먹었는데 먹으면서도 맛도 별로인 것 같고 그냥 애, 그냥 그 사람이 별로였나 봐. <laughs> 유사 사우나? 이, 이딴 거 필요 없어. 뭐야? 아씨 놀라라. 아휴 뭐야? 야, 누가 장전했는데? 아, <laughs> 짜증나.
두 대 맞은 거 짜증나서 나 죽이려고? 아유, 나쁜.
아, 누가 장전해서 뒤돌아봤는데.
불쌍 어썸이 살려주지.
아, 도네잖아? 아씨, 깜짝이야. <laughs> 아니, 도낸 거 알면서도. 아, 뒤돌아봤잖아. 어, 헷갈려, 씨. 그리고 내가 내릴 때도 한 명밖에 나밖에 안 내렸어갖고. 그냥 저, 저챗 할까? 유사 정책. 아, 샷건 들걸. 무지성이. 아, 그래서 여러분 내가 항상
나이스.
내가 항상 느끼는 건데 아무 생각 없이 해야 돼. <laughs> 아무 생각 없이. 아무 생각 없이. 치크 패드. 아, 왜 잘하냐고? 나 원래 잘해.
뭔 소리지?
이게 아무 생각 없이 해야 된다니까. 아, 조끼? <laughs> 아, 나 조끼? <laughs> 아, 잠깐만. 어? 야, 이거 시체 어디 갔냐? 아, 몰라. 그냥 가야 될 것 같아. <laughs> 여기 밭 꿀 좋아. 엎드려서 가면 모름. 저 잔디밭 기어 엉금엉금 메타 했는데 삼 등 했잖아. 조끼 신경 쓸 거라고? 난 조끼 없다. 아예 조끼 상관 안 한다. 난 나의 에임을 믿어. 어, 이거 용암 피도 달아요, 이거. 조심해야 돼. 아니, 이거는 한국 맵 아님. 한국 맵은 이렇게 안 생겼어. 스킨 다 빼. 용암 손으로 퍽 치는 영상도 있다고? 아우, 별로 보고 싶지 않아. 약간 그 느낌이야? 왜 라이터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만지는 그런 방식인가? 고온의 기름에 손 넣는 것도 그런 거야. 나 때리는 거야? 저기, 저, 아, 저거 아니네? 아, 뭐지? 어디서 때린 거지? 어, 야, 이거 노란 거 너무 튄다. 아, 보급을 때리려다? 멍청한 녀석. 아! 맞네! 아! 아, 맞네. 긴가민가 했나 보네, 쟤. 난 니 안 보이는데? 저 엎드려 있는 것 같은데? 아, 큰일 났다, 여기. 저기 있다. 긴가민가 하면서 때렸는데 내가 이제 색 바꾸니까, 어? 했나 보. 아, 조끼! <laughs> 아, 맞다. 조끼, 조끼. 조끼, 조끼. 조끼, 조끼. 조끼, 조끼. 뭐. 야, 뚝 있냐? 야, 아까 어디 갔지?
야, 니들끼리 싸우면 안 되냐? 누나 너무 힘든데? 얘들아, 저기까지. 제발. 얘들아, 여긴 그렇다 치고 여기, 여기만. 아니, 쟤네 뭐해? 아, 나 또 가야 돼. 근데 저기 하나, 여기 하나 나 있는 것 같거든요? 아, 근데 수류탄 이거를 좀 아껴야 돼. 그치? 쟤네들이 싸우게 해. 아니야, 기다려, 기다려, 어써마. 기다려, 기다려. 어, 오바노? 오바노? 자기장 잠긴 것 같은데, 쟤? 응, 나 거기 없어. 저기 있다. 잘못 던져. 나이스! 팍! 호! 제 자기장 잠겨갖고. 오, 꿀 잘했는데? 하, 꿀 잘한다. 어, 미쳤는데, 오늘? 아, 나 왜 이렇게 잘해? 아니, 나, <laughs> 아, 나, 아니, 너 진짜, 너 오늘, 너, 너, 나 진짜 방금 소름 돋았어. 아, 이거, 배전스 해도 되겠는데? <laughs> 그, 다시 한번 볼까? 아, 예.